월드비전 저소득 희귀질환 아동 맞춤형 보조기기 지원사업은 희귀질환 아동의 더 나은 일상생활 영위를 위해 보통의 하루를 꿈꾸는 아이들에게 희망을 전합니다. 월드비전에서 서울시 동남 보조기기센터에 이천십칠 년부터 총 십일억 오천만 원, 총 오백십이 명에게 보조기기 육백사십육 점을 지원해 드렸고, 이천이십오 년에는 총 일억 오천만 원, 총 오십구 명에게 팔십 점의 보조기기를 지원하였습니다.
이번 지원 사업은 안전도우미다. 보민이는 골형성 부전증이라고 뼈가 약해서 작은 충격에도 골절이 쉽게 되는 질환입니다. 보민이 같은 질환은 장애 등급 같은 걸 받을 수가 없어갖고 필요한 거는 개인 사비로 하거나 그래야 돼서 구매 같은 걸 생각을 안 하고 불편한 채로 <laughs> 지내고 있었거든요. 집에서 저희가 손잡고 걸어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워커가 이제 있으니까 워커를 잡고 운동할 수도 있고, 자전거 같은 경우는 부피도 크지도 않아 갖고 그냥 티비 보면서 근력이나 다리 운동을 할 수 있어서 걷는 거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원래는 휠체어에 앉았었는데 그 계속 불편했었어요. 앉을 때마다. 오래 앉아 있으면 엉덩이 부분이 계속 아파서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막 그래야 됐었는데 의자가 생기고 난 후부터 팔로 기댈 수 있고 푹신해져서 좀 더 오래 할 수 있으니까 뭔가 집중도 더 잘 되고 그런 것 같아요. 덕분에 학교 가는 것도 즐거웠어요.
이번 지원 사업은 우리 아이에게 더 많은 것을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 주었습니다. 여우는 다발 미세 이랑증이라는 극희귀 질환과 강직형 사지마비를 진단받은 뇌병변 지적 일 급 장애 아동입니다. 아이가 이제 급성장을 하다 보니까 그 기존에 쓰던 유모차가 작아졌거든요. 그리고 이제 바퀴도 다 닳고 브레이크도 들지 않는 상황이었어요. 근데 이 유모차가 장애아동 유모차 치고 굉장히 가볍거든요. 그래서 아이가 편리한 거라고 얘기는 하고 싶지만 사실 제가 편리한 게 아무래도 진짜 들고 내리다 보면 어, 헉 소리가 날 정도로 무거운 유모차들이었는데 어, 너무 가볍고 간편해가지고 보호자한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유모차가 이 아이한테는 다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정상인 사람들도 다리가 불편하면 나가기 싫어지고 어려운 마음을 갖게 되잖아요. 근데 여우의 다리가 편해지니까 한 번 더 나갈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되고 더 넓은 세상 속으로, 더 많은 사람들 속으로 나가서 여우가 많이 보고 느끼고 경험할 수 있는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
이번 지원 사업은 저희 윤서한테 큰 선물이다. 우리 윤서는 걷지 못하고 혼자 앉는 것도 안 되고요. 옆에서 이제 다 도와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. 사용하기 전에는 그 피더 시트를 사용했거든요. 아이가 이제 크면서 작아지기도 했고 우선 바퀴나 뭐 그런 게 없어서 이동 같은 것도 이제 안 되니까 이제 한 자세로만 이제 있기 때문에 고개를 이렇게 숙이기가 힘드니까 그런 게 더 어려웠는데 이제 얘는 각도가 이제 구십 도도 되고 하다 보니까 책상 끼워놓고 공부하기도 훨씬 수업하기도 수월하고 책을 본다든지 낙서를 한다든지 그런 것도 이제 쉬워졌죠. 이런 이제 아픈 아이들이 쓰는 게 너무 고가이다 보니까 근데 또 필요한 게 또 너무 많고 경제적으로 엄청 부담이 되는데 이렇게 월드비전에서 후원을 해주셔서 저희는 이제 너무 감사한 마음이죠.
가자.
월드비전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월드비전 감사합니다.
월드비전 감사합니다.
월드비전 감사합니다.
어, 희귀질환 아이들은 이동, 자세, 유지, 위생 등 일상 전반에 어려움이 많지만 필요한 보조기기는 가격이 높기 때문에 대부분의 가정이 쉽게 마련하기는 어렵습니다. 이 사업을 통해서 아이들은 움직임이 편해지고 보호자들은 돌봄 부담이 크게 줄어 이 월드비전 지원 사업이 굉장히 의미 있었고 어, 뜻깊은 사업이었던 것 같습니다. 필요한 가정에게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주시는 이 사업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길 응원합니다.